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중국이 오늘 전격 기준금리를 인하했습니다. 경기부양 목적이다라는 거죠. 한국은 경제 파탄 나도 무감각한 겁니다. 그러니까 대책도 없고 감각도 없는 거예요. 이게 참 심각한 대한민국의 모습이다, 이렇게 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은 중국이 기준금리를 10개월 만에 전격 인하했습니다. 경기 부양 목적이다, 이렇게 전하고 있고요. 일본 같은 경우에도 금리를 동결하면서 대규모 양적 완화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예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고 있는 거죠. 동북아에서 일본하고 중국이 왜 이럴까요? 머리가 나빠서 이렇게 할까요? 네, 뭐 한미 금리차, 뭐 중미 금리차, 뭐 미중 금리차 또는 미일 금리차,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럴까요? 아무런 신경 안 쓰는 거예요. 뭐냐면은 가장 중요한 것은 자국 사정이다라는 거예요. 자국 사정. 그런데 한국은 지금 한국이 미국의 한 주인가, 저는 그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예? 한국이 미국의 51번째 주인가, 이거 완전히 뭐 미국만 따라가고 있는 겁니다. 일본이나 중국이 주권을 가지고 금융정책을 쓰고 있는데, 이거 우리나라는 주권이 없어요. 화폐 주권도 없고 금융 주권도 없고 통화 주권도 없고 경제 주권도 없습니다. 이거 극복하지 못하면 대한민국은 끝납니다. 정말 끝납니다. 베트남도 올 들어 네 번째 금리 인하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창용이는 한국은행 금리 인하 논의는 시기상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니, 중국하고 일본이 바보입니까? 이창용이보다 모자라서 그럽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 엘리트주의에서 빨리 벗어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정주영 회장이 초등학교만 졸업했지만 이창용이보다 1000배 10,000배 낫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창용이가 죽었다 깨어나도 정주영 현대 창업주보다 뛰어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엘리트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실물 경제에 대한 감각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창용이는 계속 국민들이 죽든 말든 신경 안 쓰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보세요. 이렇게 못 버티고 쓰러지는 가계기업, 네, 브레이크 없는 연체율 상승세. 가계기업이 마구 쓰러져도 신경 안 쓰는 거예요. 이게 이창용이가. 네. 반년 만에 건설사 6곳이 부도가 났다. 종합건설사 폐업은 전년 대비해가지고 63%가 올랐다. 이창용이 이런 거 신경 안 쓰는 겁니다. 이창용이가. 자영업자 줄폐업 현실로 중고물품 팔자만 쏟아지고 있다.
네, 소상공인 최후 보루 노란 우산도 깬다라는 거예요. 폐업 공제금 지급이 급증하고 있다. 이창용이가 급격한 금리 인상시켰고 일본은 마이너스 금리 유지한 거예요. 이런 걸 막기 위해서. 중국도 금리를 내리고 지금도 또 금리를 내렸죠. 베트남도 마찬가지죠. 제가 이번에 아세안 출장을 가면서 베트남에 가서 깜짝 놀랐습니다. 코로나 전에 분짜라고 있어요. 분짜. 예, 이 이제 쌀국수의 한 종류인데 이게 3만 동, 그러니까 1,500원 했거든요. 한국 돈으로. 지금도 1,500원이에요. 그리고 닭고기, 소고기, 돼지고기 나오는 백반을 먹으러 갔는데 그때 3년 전에 코로나 전에 1,500원이었거든요. 지금도 1,500원이에요. 깜짝 놀랐습니다. 커피숍 가가지고 예쁜 커피숍 가가지고 커피 한 잔 마셨는데 커피 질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냥 우리나라 뭐 이런 아메리카노 뭐 이런 수준이 아니에요. 커피 질도 굉장히 좋은데 딱 1,000원입니다. 1,000원. 바뀌지 않았어요. 가격이 바뀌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길거리에 앉아갖고 맥주 한 잔, 생맥주 한 잔 마시는데 500원이에요. 500원. 안 바뀌었어요. 3년 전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자국의 이런 자영업자나 이러한 경제를 생각하면서 금리를 내리고 조절을 하는데 이창용이는 아무런 생각이 없는 거예요. 이 사람은 미국만 그냥 따라하는 겁니다. 미국만. 그러니까 이창용이를 미국으로 보내야 된다는 거예요. 미국에 연준 가서 일을 하든지, 그리고 한국은 빨리 미국의 달러 의존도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북한 공산당과 중국 공산당에 우리가 단호하게 맞서지만 경제정책은 아주 굉장히 중요한 자국의 사정을 보면서 자국의 기업 가계 사정을 보면서 펼쳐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고, 네, 줄폐업 위기에 놓인 건설사들, 도급순위 100위권도 불안하다. 이게 지금 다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이게 역전세 현상도 그렇고 건설 시스템, 금융 시스템, 경제 시스템 다 붕괴시켜 놓은 겁니다. 이창용이가 급격한 금리 인상 전개하면서 이게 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지금 일본이나 베트남이나 중국이 왜 자국 사정을 고려하는가? 왜? 그 사람들이 중국 사람이고 그 사람들이 일본 사람들이고 그 사람들이 베트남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 이창용이가 IMF 간부 출신 아닙니까? IMF는 미국에 장악됐다라고 볼 수가 있죠. IMF로 돌아가야 됩니다. 이창용이는.
네, 매달 1만 곳씩 줄폐업하는 소상공인, 네, 21일 거리로 쏟아져 나온다라는 겁니다. 정말 이거 심각한 문제예요. 이거 빨리 금리를 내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금리를 내려가지고 경제를 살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진짜 여러분들이 베트남에 가보세요. 3년 전하고 나는 물가가 똑같은 걸 보고 진짜 쓰러지는 줄 알았습니다. 아, 이게 어떻게 이렇게 정책을 써가지고 물가가 오르지 않았을까. 참 안타까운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안타까운. 네, 정주영 회장이 살아 돌아와서 한국은행 총재하는 게 낫다. 예, 저 이창용이를 빨리 잘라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중소기업 60% 돈 벌어 이자도 못 냈다라는 것입니다. 이창용이가 급격한 금리 인상 전개하면서 은행들은 이자 잔치를 하는 거예요. 은행들은 이자 잔치하고 돈방석에 앉아있고 현금 부자들은 하늘에서 돈이 떨어지고, 그러니까 해외로 다 나가는 겁니다. 해외로 놀러 나가고, 한국은 여행 수지가 적자가 나고, 그리고 완전히 일본은 그냥 여행 수지가 흑자가 나가지고 대박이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의 여행은 이게 이제 위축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위축이 될 수밖에 없다. 이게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경상수지가 적자가 난 이유가 여행과 수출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중소기업 60%가 돈 벌어서 이자도 못 내고 대기업도 한 개 기업 속출하는데도 신경 안 쓰는 겁니다. 망하든 말든 신경 안 쓰는 거예요. 이창용이가 머릿속에 미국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미국이. 네, 재고 쌓이고 빚 늘고 대기업도 중소기업도 수출 절벽 직격탄을 맞고 있다는 거예요. 금리를 내려가지고 수출 경쟁력을 높이고 일본처럼 여행 경쟁력을 높여야 된다는 거예요. 정말 답답합니다. 그래서 제가 국민투표 결정권을 국민이 가져서 아무리 외쳐도 안 되고 국민들이 다 죽어나가도 안 되면은 국민투표에 붙여갖고 이창용이를 해임시키고 완전 조사를 해버려야 돼요. 조사를 해서 이 사람이 왜 이런 정책을 펼치고 있는가를 철저히 조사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6월 초순 수출이 1.2% 올라갔다. 15개월 연속 무역 적자다. 이런 상황이에요. 경상수지 적자 이어져도 긴장감이 없는 나라 한국. 이창용이가 이렇게 다 만드는 거예요. 이창용이가 경상수지가 적자가 되고 막 이러면은 긴장감을 가지고 이거 안 되겠다. 이거 금리를 지금 내려야겠다. 빨리 지금 대응을 해야 되는데 지금도 계속 그냥 어떻게 하면 또 한번 금리 올린다 이런 얘기들만 하면서 아주 심각한 경제 상황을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참 대한민국 국민들이 불쌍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베트남만도 못한, 네, 베트남만도 못한 이 경제 관료들, 그리고 중국이나 일본은 적어도 자국의 사정을 고려할 줄 아는데 전혀 자국의 사정을 신경도 쓰지 않는 이러한 관료들. 그리고 대통령도 이쯤 되면은 이게 좀 뭔가 경제 라인 잘못된 거 아니야? 이거 추경호가 이거 국회의원 겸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완장을 3개 찼는데 이 사람이 지금 총선에 마음이 콩밭에 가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도 하면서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이 대통령도 똑같은 거죠. 계속 그냥 뭐 내가 잘하든 말든 월급 나오고 편하게 그냥 생활하고 있고 하니까 서민들의 고통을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서민들의 고통을 느끼지 못하는 겁니다. 참 가슴 아파요. 저는 가슴 아픕니다. 네, 안타깝고 가슴이 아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